어, 돌을 또 찾아버렸네 내가. 멧돼지가 오는데요. 하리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하리님 그 드실 거 보내야 돼요. 보내세요. 저번에 커피, 아 그거 개다매님이 적는 분들 주라고 그 있잖아요, 줄 계산하는 분들. 어, 그때 그거 하리님 드리기로 해서. 아, 일단 뭐 보내라면 보내세요. 뭘 물음표야. 그냥 뭐 말 참 많네 그냥. 살려도 되니? 아, 대 하리님. 네, 마실 커피랑 그거 보내라고요. 아, 아이 뭐, <clears throat> 빨리 보내세요. 드려야 된다는 거 알고 나중에 감사 인사하면 되잖아. 때리면 삐질 거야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쏙, 쏙, 쏙. 안돼, 여기 씨발 너무 많아. 소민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나이스 다 대봐요? 나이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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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주구만. <clears throat> 얘 어디야? 이 씨부레 나야?
못 살아요, 이러면. <laughs> 아이, 아이, 구에. 아이고, 좋구만. 아주 그냥 씨부레 샤우팅 오졌고. 오케이, 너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어, 멀리 핵을 써버리고 떠나버리는 멋진 모습이에요. 그랬었어. <clears throat> 아이고 또 이 차. 아이고 아이고 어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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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 <laughs> 아 씨발. 아 실수했어. 아 씨발 떨어졌다. <laughs> 아, 아, 아이 귀엽구만. 때려놓고 떨어지고 다시 올라오시네. 어? 귀여워요. 아주 귀여운 녀석이에요. 날 찾고 있어요. 이제 많이 화가 났어요 지금. 개빡친 상태야. 우리 중구는 너무 심리전이 많다. 멧돼지 이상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멧돼지상 도고 데스까? 요 환자가 나갔네. 아닌데 저기 판자 있구나. 날카롭게 들어와 주세요. 후약 한 번 더. 인코스 나보다 더 빠르게, 더 깔끔하게. 지금이다. 우와. 무한 판자의 세계예요. 분노는 잘렸지만 내리는 내려 이 새끼야. 어 귀여워. 아다마니 귀엽게 생긴 넘는 식. 음, 귀여워 귀여워. 어, 칼같아 보여. 아주 귀엽구만.
음, 귀엽게 따라오는 모습이에요. 먹어 이 새끼야. 뺨 따고 다 떼봐요. 리기 다 떼봐요. 아이, 조금만 싹 힐 감아주면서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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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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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이번엔 바로 내리기. 문 안 닫지 말입니다. <clears throat> 싹 최민식처럼 쳐다봐주기. Backstep 아주 오지고 다 보이는 backstep 아주 좋았어요. 반대로 몰아주는 멋진 모습이었어요. 심리전 들어갑니다. 가는 척했다가 가요. <laughs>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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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그만 심리전 명품 다 떼봐요. 어이, 좋아요. 절대 세계로 들어가는 모습이고요. 싹 내려주면서. 아이고, 문을 따고 있어요. 조그만. 아직 나갈 생각이 없어요, 저는. 아이, 한 번 더 시원하게 놀아주고. 어, backstep 오지게 다 떼봐요. 우리 이럴 때 내려야겠죠? 아이, 좋습니다. 나는 출구로 나갈 것이다. <laughs> 멧돼지 귀여운 녀석. 손가락질 싹 하면서 귀엽고 깜찍하게 나와봐, 나와봐. 어, 심지어 싹 주고 나가버리기. 아이, 끝까지 이겨버리는구만. <laughs>